아, 우리 시버리가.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놈의 베인 수장이 뭐라고?
아, 너 때문에 이거 못 샀잖아. 손이 떨려가지고 템을 못 샀네. 아, 우리 시버리가 삼, 이, 일 카운트 한 다음에 백 개를 크, 크리스마스 선물이라고. 고맙다 시버라. 우리 옆에서 짤짤이 백 원씩 던져주고 있는 우리 프로즌 고마워요. 그만 쏴라.
왜 항상 도망만 치는 거지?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버지 말고 에 아버지 말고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버지 말고 그래 그래.
지들이 이기라나 본데.
여러분들 오늘 아이스는 그냥 쉽게 쉽게 드릴게요.
볼륨 최대로!
그냥 투표한 사람들 랜덤으로 한 명 뽑아서 주겠습니다. 존나 편하게. 크리스마스인데도 그렇게 뭐 재가면서 뭐 주고 싶진 않아요. 존나 쿨하게 그냥 한 명 뽑아가지고 존나 쿨하게 오백 아이스 그냥 딱! 어? 딱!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존나 쿨하게 오백 아이스 그냥 한 명 탁.
밤을 새보자고!
아, 그리고 신년 이벤트 그거 많이 참여해주세요 여러분들. 이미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지만요. 벌써 벌써 무슨 벌써 이백 분 계시던데? 아! <laughs> 저게 안 죽네. 띠발. 아, 형님! 정확히 씨에스 두 개 드셨습니다. 조심합시다. 에? 조심해요, 우리. 우리 서로서로, 어? 평소 예의 지키면서 삽시다. 상도덕에 어긋나잖소. 씨에스 두 개를 드시다니. 하하.
제가 지금 방금 와가지고 런치패드 한 이십 분 연습한 다음에 바로 게임 한 판도 안 하고 켜가지고 손이 얼어있어요 지금. 너무 힘듭니다. 큐큐형 올만이라고 hi. 앞전면 디피저, 디피저님 오랜만이에요. 내가 이거 고개 숙이고 게임하다 보니까 레인 복귀할 때 빼고는 내가 채팅창을 못 봐요. 그러니까 혼자 혼자 얘기하면서 혼자 패드 보고 혼자 게임하는 거야. 이 이런 이런 방송 어떻습니까? 혼자 말하고 혼자 게임하고. 나는 여러분들 채팅을 보면서 게임하지 않아요. 솔플입니다, 솔플. 이게 피씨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laughs> 피씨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고개 숙이고 이거 게임하면서 레인 복귀할 때 이렇게 씨에스 먹을 때 잠깐 잠깐 보거든요. 존나 불쌍하지 않습니까? 아, 우리 메, 메시, 메시, 메, 메시멜로우님, 아, 스티커 열 개로 백칠십칠 번째 서포터 가입 감사합니다. 그나저나 저렇게 선물 주는 거는 기가 막히게 본다니까? 어흠, 에헴, 에헴, 음. 야, 캐스트롤 데미지 왜 저러냐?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미쳤는데? 캐스트롤 데미지 왜 저럽니까? 아, 우리 프로즌이 열 개 고마워. 야, 캐스트롤 진짜 세다.
상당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상당량의 골드를 획득하였습니다. 좋습니다. 포션 사서 하나 먹으면서 올라가 주도록 할게요. 분당 씨에스를 이거 먹으면은 가볍게 챙길 것 같습니다. 친구야, 내가 그게 없었네. 우리 딜렌가 원챔프님께서 스티커 한 개 고마워요.
도망만 치는 거지?
아, W랑 그거 마나만 있었어도. 아, 존나 억울하네. 저 빡빡이 문어, 문어 대가리 진짜, 와! 열받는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아군은 인상적입니다.
저 문어 대가리 내가 복수한다. 진짜 이거야. <laughs>
물리쳐주지.
얼마나 내가 아단한테 많이 뒤졌으면 이런 팬아트까지 나오겠습니까, 여러분.
적 영웅
와, 이걸 킬따를 저렇게 하네? 존나 짜증나네? 캐스트럴 입장에서는 <laughs> 아, 이거를 맞추네. 아, 난 역시 존나 잘해. 이걸 텐데 내가 분명히 혼자서도 킬, 와, 이거를 저렇게 뺐냐? 야, 앞에서 뭐하냐? 이걸 저렇게 뺐네? 와, 미치겠네. 이걸 저렇게 빼서?
미니언 입에다가 소리 지르면 울리는 거 알아?
이걸 이렇게 안 뺏겨? 대단합니다. 대단해요. 이걸 이렇게 안 뺏길 줄이야. 나는 몰랐네. 상상도 못했네. 죽으시고요. 개빡치네요. 찹! 관통shard 하나 가주도록 할게요. 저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laughs> 오늘 크리스마스인데 벌써 백팔십 분 들어오셨습니까? 방송 킨지 십팔 분 됐는데? 이야, 우리, 우리 큐청자 형님들 아침 일찍 놀고 오셨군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침 일찍 놀고 오시는 우리 큐청자 형님들, 아이고, 우리 글레이브 형님, 아이고, 이쪽으로 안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저 솔로일 뿐. 아흠.
거의 끝나갑니다.
우리 그런 거는 서로 서로 인터넷상이니까 비밀로 하자. 여러분들 다 남자친구 있고 여자친구 있고 그렇잖아요. 예. 뭐 실명 제도 그런 거 뭐 인증 안 됐는데 서로 서로 모른 척 합시다. 예. 서로 서로 모른 척 해요. 그냥 그런 거 하나하나 따져봤자 뭐가 좋겠습니까? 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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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세시네요. 찡그리는 것 보소, 인성. 어허! 야, 존나 잘 먹어. 아니, 저거 왜 이렇게 셉니까? 캐스트롤. 안 뺏기는데요, 정글이? 존나 잘 먹네.
영웅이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물리쳐주지.
개멋있는 분이네.
아, 신화 뜨면은 이제 엄청 셀 거거든요. 겁나 셀 거예요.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들어갈 건데, 거기다가 영약까지 마셔주게 되면은 진짜 괴랄한 딜이 나올 거거든요. 근데 문어랑은 인사 잠깐 해주시고요. 레인 올라가서 빠르게 밀어주고 이것까지 먹어주고 내려가서 내려가는 동시에 이 천백오십 원이 될 겁니다. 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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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찹. 기가 막힙니다. 정확한 타이밍. <clears throat> 차라락 녹으시고요. 샤라락.
아군이 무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치어. 에헤. 반사의 왕갑 오피라는 꿀잼. 야, 정글 먹지 말라더니 레인은 먹냐? 그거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너는 되고 나는 안 되냐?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말해보시지.
소리 지르면 울리는 거 알아?
미니언 광산을 점령했습니다.
집.
미니언이 강해집니다.
지금 굉장히 잘 컸기 때문에 방어템 따위 안 갑니다. 예. 올딜. 에헤. 빠르게 레인 복귀해 주도록 할게요. 하...
지금 기분 짱이야.
오늘 잠깐 일 일 매니저 좀 봐주실 분 혹시 계세요? 닉네임은 일 일 매니저로 바꿔야 됩니다. 혹시, 혹시 피큐큐를 위해서 방 관리를 해주실, 어, 분 계십니까?
미니언 광산을 모두 점령했습니다. 미니언이 가장
팬가입 하셔야 돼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말했죠. 존나 세다고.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금강 포탑이 거의 위험합니다.
<laughs>
적 아군은 인상적입니다.
아, 우리 씨피로나에조님께서 스티커 한 개로 백칠십팔 번째, 예, 안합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씨피로나 같은 거는, 어, 하면 안 되는 비기의 캐릭터예요.
아군은 믿을 수 없는 실력입니다.
그것 때문에 대회가 재미없, 없어졌다는 설이 돌고 있습니다. 예. 레인, 레인 로나를, 헤헴, 헛소리고요. 이거 게임 끝나고 다시 여쭤볼게요. 일단 지금 게임 중이니까 이거 끝날 때까지만 게임에 집중된 채팅을 써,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다 죽이러 간다.
대량의 골드를 획득했습니다.
여봐라, 글레이브 내어오너라.
미니언 광산을 뺏겼습니다. 적 영웅이 죽었습니다. 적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피큐큐 유튜브 채널 구독하기, 추천, 댓글 감사합니다.